술이 왼수가 아니라 그냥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인방계에도 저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과거가 지워지는 건 아니고 그냥 나라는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방송 중에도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고, 저 인성 쓰레기 맞고 보잘것없는 나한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고 있는 자체가 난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너무 미안하다고 말씀 계속 드렸는데 그냥 그 개념 한 10개 정도 저 욕 많던데 그거 사실 맞아요. 옛날에 코트님 사건도 있었고 쓰리썸 저 폭로도 했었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인성 쓰레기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것 자체 이게 저는 그냥 진짜 신기해요. 그냥 나라는 애는 정말 그냥 좀 그래요. 제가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셀리님 자기 비하 하지 마세요. 셀리님 왜 자기 비하를 해야 돼? 말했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어떻게든 사랑을 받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이렇게 하지만 은연중 나의 그런 쓰레기짓 하는 모습들이 술이 먹었을 때 본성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좋은 사람이 아닌 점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너무 죄송해요. 진짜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사람의 본성이라는 거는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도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막 노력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고 진짜 1이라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을 할게요. 일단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과드리는 부분이에요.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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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